애난데일에 위치한 시루와 죽 이야기입니다. 여기에 김치만두를 사러 왔어요. 내돈내산 인증. 두 개는 삶아보고 두 개는 구워보겠습니다. 잘 익었다. 아마 직접 만드신 만두 같은데 약간 이렇게 <laughs> 벌어져 있네요. 군만두 구운 거는 하나는 조금 벌어져 있고 하나는 좀 많이 벌어져 있는데 맛만 있으면 되니까. 일단 찐만두 먼저. 속은 야채 이것저것 들어가 있고 피가 조금 두껍긴 한데 맛있어요. 뚜둥. 만든 만두 맛이 확실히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20개 20불이었거든요. 만두 하나에 1달러 정도 하는데 한 1,000 뭐 얼마. 한번 사 먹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만든 만두를 해외에서 먹는 게 쉬운 게 아니니까. 이번엔 군만두.
저는 만두 먹을 때 간장 잘 안 찍어 먹어요. 단무지만 있으면 돼. 만든 거여서 옆에가 좀 벌어지고 그럴 순 있는데 그래도 뭐. 만두피가 조금 두꺼워서 찐만두보다는 군만두가 더 맛있어요. 이 만두는. 크기는 어느 정도 되냐면 이거 핸드크림 그러면 바로 옆에서 한 이 정도? 손이 좀 큰 편인데 손 요 정도 돼요. 크기. 오, 유튜버 같다. <laughs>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. 죽이야기 여기가 음식이 진짜 다 맛있거든요. 원래 좋아하던 음식점이었는데 만두 파는 건 처음 봐가지고 <clears throat> 있었겠죠. 근데 제가 모르고 있었다가 이번에 가서 봐가지고 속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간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짜지도 않고 너무 싱겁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. 좀 싱겁게 먹는 편인데 괜찮아요. 시루와 죽이야기 애난데일점에서 파는 김치만두는 조금 비싸긴 하지만 손만두 생각날 때 사 먹을 가치가 있다.